자, 부처님과 제자들은 그러면 어디에서 살았을까? 부처님과 제자들이 어디 살았을까요? 우리가 상상하기에 기원정사. 네, 기원정사에 살았죠. 그전엔 어디 살았을까요? 나무 밑에. 네, 나무 아래도 살고 동굴 속에서도 살고 정사에도 살았죠. 기원정사 같은 곳에. 나무 아래 살아요. 아까 그 공양을 하던 그 큰 나무 있죠. 그런 나무, 그러니까 그 숲이 있으면은 숲 아래에 마음에 드는 나무가 있으면 그 나무에 가요. 나무에서 이제 수하좌라고도 하고 수하주라고도 하는데 그 나무 밑에 앉아서 생활을 합니다. 또는 그 나무 밑에서 살기도 하고. 그러면은 주변에 동네 살던 스님들, 아니, 그 사람들이, 아, 저 스님 굉장히 훌륭한 스님이신데 저렇게 비가 오고 이럴 때 또 그 밤에 되면 춥고 막 이런데 어떡하지? 그래서 걱정을 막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걱정이 되니까 어떻게 해주고 싶어요? 뭔가를 해주고 싶죠. 그 나무, 그 풀 뭐 이런 거에 엮어가지고 이렇게 그 스님이 생활하는 공간으로 만들어줘요. 움막처럼. 그러는 경우들이 참 많았다고 해요. 스님들이 직접 만들기도 하고 또 아니기도 하고. 이제 저 나무 밑에 저렇게 나무가지가 있으면 나무 밑에 이렇게 늘어뜨려서 천막처럼 쳐주기도 하고 그랬다는데, 제일 허름한 그 나무집 사진을 제가 구하려고 했는데 이보다도 훨씬 더 이제 아마 많이 허름한 그런 그 토굴 같은데, 흙집 같은 데를 지었을 거예요. 그 스님들의 계율 가운데 굉장히 무거운 계율이 있는데 거기에서 도둑질하지 말라는 계율이 이 집 문제 때문에 생기게 됩니다. 어떻게 되냐면 어떤 스님이 있었어요. 그 스님 이름이 다니야 스님이라는 스님이 있었는데 이 다니야 스님이 안거, 여름 수행 기간이 끝나고 나서 이제 그 수행을 하는 동안에 조그만 초막을 지었어요. 초가집 같은 작은 초가집을 짓고 살았는데 안거가 끝나고도 거기가 너무 좋아서 여기 계속 살아야겠다 싶어가지고 거기에 살아요. 다른 스님들은 이제 안거 끝나고 이제 유행을 떠나죠. 사는데 이제 탁발을 해야 되니까 스님들이 거기 살 때는 여럿이 같이 사니까 사람들이 아, 여기는 스님들이 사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 다니야 스님이 혼자 사니까 마을 사람들이 여기 초막은 뭐지? 스님이 혼자 사나? 아닌가? 뭐 이렇게 그 의심이 들어요. 그러다가 스님이 탁발을 하러 간 거를 모르고 아, 이거는 그냥 빈집인가 보다 이렇게 해서 그 나무, 나무가 아니라 그 띠집, 초가집을 다 뜯어요. 뜯어서 가지고 가서 땔감으로 쓴다고 가져가요. 자기가 필요한 것에 쓰려고. 그 이제 스님이 탁발을 하고 공양을 하고 와서 보니까 집이 없어진 거예요.
초가집이 없어요. 내 집이 없어졌어요. 아무리 초가집이라도. 그러니까 이제 다시 져야지. 다시 짓습니다. 풀과 떨어진 나무까지 이런 것들 다 주워다가 다시 또 집을 잘 지어요. 혼자 살 수 있는 공간으로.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또 탁발을 하러 가요. 근데 마을 사람들이 또 뭐 가지를 주우러 왔는데 또 초가집이 있는 거예요. 아유, 이게 웬 떡이냐 싶죠. 또 뜯어갑니다. 아, 누가 이랬을까? 그 의심을 해보고 그냥 남겨뒀어야 되는데 그 초가집 또 뜯어가요. 또 뜯어가니까 이 다니야 스님이 돌아와서 보니까 집이 또 없어진 거죠. 이걸 어떻게 하나. 그래서 이제 고민을 하다가 또 초가집을 지을 수는 없으니 이제 이 다니야 스님이 원래 출가하기 전에 옹기쟁이였대요. 흙을 구워서 만드는 법을 아는 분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흙을 구워가지고 집을 짓습니다. 혼자 살 수 있는 작은 공간을. 근데 부처님께서 어느 날, 그러니까 그 집을 짓고 다니야 비구가 살고 있는데 어느 날 그 앞에를 지나가게 돼요. 제자들과 함께. 그런데 제자들에게 묻죠. 저 집은 누구의 집이냐? 이렇게 묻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자들이 얘기를 하죠. 다니야 비구의 집입니다. 토굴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저것은 흙으로 만든 집이 아니더냐? 그러니까 그렇습니다. 그 다니야 비구가 직접 지었다고 하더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부처님의 그 다음 결론이 굉장히 특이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하겠어요? 여러분이 부처님이라면. 그러느냐? 그러고 그냥 지나갈 것 같죠? 알겠다 하고 그냥 지나갈 것 같죠? 부처님께서는 모두 가서 저 집을 부수라고 그래요. 왜? 그 집을 지을 때 흙을 구워서 집을 짓잖아요. 그러니까 그 흙을 구울 때 수많은 미생물들이 죽었을 것이다. 그런 집에서 살아서는 안 된다. 그리고 그런 집을 지어서도 안 된다. 그래요. 그 기왕에 지은 거 좀 남겨두시면 될 텐데 기어코 가서 그 집을 부수라고 그래요. 그래서 가서 부수죠. 그러니까 이제 다니야 비구 스님이 속이 너무 상한 거예요. 그래서 기발한 아이디어를 냅니다. 아, 나무로 집을 지어야겠다 생각을 해요. 근데 나무가 비싸잖아요. 그리고 그때 당시에 큰 나무, 좋은 나무, 좋은 목재들은 다 국가의 소유였어요. 나라님의 소유란 말이에요. 왕의 것. 그런데 이 다니야 스님이 가서 그 창고, 목재가 쌓여있는 창고에 가서 창고지기한테 얘기를 해요. 내가 이 목재를 좀 써야 되겠다. 가져가서 집을 좀 지어야겠다. 하니까 나라의 허락을 받았냐 그래요. 왕의 허락을 받으셨습니까? 다니야 비구에게 물으니까 다니야 비구가 허락을 받았습니다.
그럴 리가 없는데 그럼 내가 알 텐데 이상하다. 이 창고지기가 이상하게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다니야 비구가 아닙니다. 진짜 허락받았습니다. 나는 출가자입니다. 이러면서 그래서 이제 그 목재를 가져다가 나무집을 지어요. 진짜로 이거 비슷하게 나무집을 짓는데, 나무집을 짓고 나서 이 창고지기가 그 이야기를 이제 상부에 보고를 할 거 아니에요. 윗분에게. 그래서 스님이 와가지고 목재를 가져갔다고 하니까 이게 금방 임금님한테, 그 왕에게 보고가 돼요. 그래서 왕이 그 다니야 스님을 데리고 오라고 그래요. 불러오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나라의 재산을 함부로 했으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죽을 죄죠, 죽을 죄. 죽을 죄를 졌는데 이 다니야 스님이 그래요. 분명히 왕께서 그 임관식을 할 때 왕을 물려받아서 그 왕이 될 때 분명히 그렇게 선포하지 않으셨습니까? 이 땅에 있는 모든 초목들은 출가자의 것이다. 분명히 이렇게 말씀을 하시지 않았습니까? 이제 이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제 그 말을 듣고 그 옆에 있는 신하들이 저렇게 출가한 석자가 말이야 그 임금 앞에서 말로 희롱을 한다고 하면서 이제 굉장히 불쾌해요. 근데 임금님도 왕도 이제 생각을 하다가 내가 그런 일에 출가자를 죽여서 어떻게 쓰겠나 싶어가지고 돌려보내요. 돌려보내는데 그 이후에 이것이 소문이 또 파다하게 나죠. 그래서 부처님 귀에까지 들어가가지고 그 다니야 스님을 불러다가 확인을 하고, 그건 도둑질이라고 얘기를 해요. 네 물건이 아닌 남의 물건을 도둑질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도둑질하지 말라라고 하는 그런 것의 어원이, 그러니까 유래가 거기에서 비롯이 됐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뒤에 지금은 제가 이렇게 표현을 했지만 이렇게 초가집처럼 이렇게 짓고 살기도 하고 나무 아래 살기도 하고 동굴에서 살기도 해요. 요즘 스님들 중에 왜 토굴 산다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근데 그 토굴에 가보면 어때요? 너무 좋죠? 토굴이 토굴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그 토굴이라고 하는 것은 진짜 그 토굴에서 살았던 그 스님들의 일이 있었기 때문에, 동굴 속 토굴에서 살았기 때문에 그런 이후의 언어가 고착이 된 거예요. 자, 그런 다음에 그 수행을 합니다. 스님들이 수행을 하죠. 나무 아래서도 수행을 하고 또 정사에서도 수행을 하고 다양한 곳에서 수행을 하는데, 이 수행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어떤 것 같아요? 가만히 앉아서 명상을 했을 것 같죠? 네, 명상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것들을 했을 건데 그 가운데 중요한 것이 또 하나 계율을 암기를 했을 겁니다. 내가 지켜야 될 것, 지키지 말아야 될 것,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을 이제 하는데, 나무 아래에서도 이렇게 수행을 하시고 또 그 수행을 하러 다닐 때 만약에 내가 이 한 곳에만 머물지 않고 다니면서 수행을 하겠다. 이번에는 조계사에서 수행을 하고 내일은 봉은사에 가서도 또 수행을 하고 하룻밤 묵고 뭐 이러고 싶은 거예요. 근데 다니다가 보면은 지금은 그렇지만 옛날에는 이 나무에서 좀 앉아 있어야지, 또 저 나무 가서 또 저 나무에서 며칠 살아야지, 이렇게 생각한 스님들이 있었어요. 유행 생활을 할 때. 그때 스님이 매일 탁발을 나가서 하기도 하지만 그것이 아니라 재가자가, 아, 나는 원영 스님이 너무 존경스러워. 그런데 원영 스님이 여기저기 다니면서 유행 생활을 하면서 수행을 하고 계신 것 같아. 나는 스님을 받들어서 좋은 뭔가 공양을 올리고 싶어. 이럴 때 비구 스님을 따라다니는 말하자면 요새 말로 보살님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따라다니면서 밥을 해서 스님께 공양을 올리는 거죠. 이제 그런 분들도 있었다고 해요. 이렇게 스님들이 다니는 곳마다 그러니까 따라다니면서 스님 수행하게 어려움이 없도록 보살펴주고, 옷이 뜯어지면 옷도 꼬매드리고, 뭐 공양도 밥도 해드리고, 뭐 이렇게 무거운 거 있으면 들어드리고 이렇게 하는 그런 분들이 있었다고 합니다.